자, 오늘의 림월드는 우리 두 번째로 시작한 이트째인 우리 쿠린 집을 이어가는 거고요. 이번에는 쿠린 혼자서 시작하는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Lrys 혼자 있고요. 그리고 어린이 마로, 그리고 어른인 에드가 있고, 그리고 이거 어서오세요. 요거 야마구치 아이라고 돼 있는데 14살이네. 진짜 아이였잖아. 얘는 난민이에요. 지친 테크 서포트 이거예요. 16일 동안 있을 겁니다. 근데 얘 있잖아요. 체포한 다음에 포섭해도 되긴 해요. 근데 그걸 처음에 생각하고 받으면 좋겠는데 생각했는데 연약함에 수전증이 있어갖고 성공 계수도 낮아지고 뭐 속도 계수도 낮아지고 그리고 게으름까지 있어요. 저녁 작업 속도 떨어지고 작업 속도 떨어지고 해가지고 좀 그렇죠. 뭐 제작이 높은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그냥 태굴이나 좀 시키다 보내려고요. 그렇게 하면서 우리 메카노이드 부른 애들로 이거 일 시키고 그러면 될 것 같네요. 메카노이드도 더 늘리고 해야 돼. 그 다음에 석회암 만들어야지. 그 전부에서 12 이만큼 좀 넓혀줄게요. 우물도 좀 옮겨주고 변소 옮겨주고 사보커 부엌이 다 옮겨놔야지. 아물락하기 뭐 떨어졌어? 용설란, 광이 풀인 줄 알았어. 용설란이구나. 용설란이면은 우리 먹을 수 있으니까. 그냥 컨스트럭토이드 2대 되면은 일이 좀 수월해질 거고. 아, 이거 내가 온도 안 내렸냐? 어쩐지 냉방이 안 되더라. 내가 냉방기 지어놓고 온도를 안 낮춰놨어. 요거 계속 석회암 좀 구해서 석회암으로 여기 좀 더 늘릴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 얘들 중에서 제작할 수 있는 애가 Lrys밖에 없는데 조리할 줄 아는 애가 마로는 할 줄 아는데 3이라서 3 1불인데 조금 애매하네. 밥이 좀 다 1불 될 때까지 도축시켜야 되나?
도축을 그럼 이거를 허용 조리를 4 이상으로 만들어 놓고 이거 허용 기술을 1에서 4, 0에서 4라고 이렇게 하면은 하고 여기 마로를 조리를 키면은 마로가 도축은 마로가 할 겁니다. 재미가 4명 됐구나. 우리 4명 됐으니까 우리 마작 테이블 만들자. 오락에서 부품이 모자르니까 일반 나무 장작을 좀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부품 찾았으니까 증기 간헐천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네, 만들겠죠? 짠. 이제 전기가 3600이 꽁으로 들어와. 나무 화력 발전기 하나 부숴도 되죠? 이러면은 부품도 회수하고 나무가 계속 들어가는 걸 조금 줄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 기지를 좀 더 늘려요. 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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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됐어. 이만큼 늘릴 거예요. 그리고 마로가 성인으로 자라남이라고 하네요. 13살이 돼서 말이 성인이지 청소년입니다. 이것저것 다 할 수 있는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싸움꾼 위생적 특성 없음인데 싸움꾼 찍죠 우리? 네, 마로를 위한 옷이 없네. 이제 어린이 옷이 너무 작아서 못 입어. 아, 그럼 사냥을 좀 시켜야겠구나. 마로에게 쥐어줄 총이 있을까? 마로가 이거 총 쓰고, 아, 너 싸움꾼이었지? 단검 껴라. 단검 착용. 아, 여기 있구나. 어린 불황자? 필요 없어. 이미 나는 어린 불황자였던 마로를 구해줬기 때문에. 아, 뭔 식인동물물이여. 집안구역으로 오시고, 동물이. 아, 폭탄쥐야? 와도 와도 폭탄주여. 에? 배신? 테크 서포트 너 무슨 짓이니? 그게 무슨 말이니? 테크 서포트야. 야, 얘, 대단하다. 이게 불 사이를 저렇게 죽었네요. 함정을 피하지 못한 자의 최후죠. 가공 좀 해주시고. 가공을 해야지. 또 이거 짓고 이거 허물고 다 옮기고. 창고를 옮기는 건 또 애매하긴 하네. 창고는 원래 여기 옮겨도 되긴 하는데 그냥 여기 이렇게 더 길게 만드는 걸로 하고, 여기다가 뭐 조리실을 만들던 뭐 아니 작업실을 만들던 그건 그때 하면 될 것 같다. 아, 파비아다. 그놈이에요. 파비아 기갑부대고요. 하나가 오나? 하나네요. 파비아 솔저 하나 왔네요. 아, 그럼 우리 그 함정으로 처리 가능하겠죠? 이 정도면? 파비아 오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저것보다 파비아 만드는 게 낫긴 한데, 뭐야, 파비아 존나 든든하네? 오, 쉣, 수류탄이다. 어우, 잡았다. 아우, 바로 수류탄 던지는 것 봐. 연구에서 우리 이거 단조 기계 가공 안 하고 기계 작업대가 안 돼서 저거 메카노이드 분해가 안 되거든요. 미소전자 공학 끝나면은 바로 저거 해야겠다. 길 잃은 생존자들, 이것도 그러네. 우미가 어린아이를 데리고 접근하고 있다. 5일 동안 있을 거예요 라고 하네요. 히나랑 로스. 우미는 어디 있는데? 아무튼 두 명이에요. 일단 얘도 연구만 좀 시키고요. 어린이는 뭐 딱히 시킬 게 없네. 잘하는 게 없어갖고. 운반 청소나 시키죠, 어린이는.
아, 건설할 줄 아냐? 아, 건설 3이 있네요. 건설시키자. 아, 애들 침대 이것도 좀 정리해줘야 되는데 이게 방이냐? 이쪽이 텅 빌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일단 여기 싹 비우고 우리 조리실이나 아니 조리실이랑 옮겨주고 휴게실 늘려주고 만들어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애들 막사를 여기로 옮기고 여기를 그 휴게실로 만들고 싶은데 위치상 그래. 여기다가 휴게실을 만들 거면은 여기 옆에가 조금 그렇고 여기가 너무 비고 아무튼 그렇게 해야겠어. 개인방은 또 조금 애매하고 개인방은 그 너무 자원 소모가 심해갖고 유소전자공학했고 이제 단조 넘어가고 난민들 떠나는 중. 잘가. 아, 올가미는 바로 무력화야? 그렇구만. 그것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 나중에 쓸만하겠네요. 그럼 이거 올가미 함정 나중에 유용하겠어. 연결해주고 벽등도 다 설치해주고 알파카 광란. 뭐 밥은 늘어나겠어요? 스라소니아 체리티라는 햄스터가 와요. 24살의 렛킨 대사 체리티가 오고요. 5마리의 식인 스라소니가 온다는데 봤죠? 웬만히 쓰레기가 아닌 이상 웬만하면 괜찮겠죠?
체리티 어떤 애인지 이제 봐야겠죠. 체리티 레킨 꼬마 사서 레킨 대사하고요. 아름다운 피갈에 정신적 무감각에 격투 잘해요. 조련과 청소를 못하네요. 근데 예술은 잘하네. 조리할 수 있다. 그러면은 에드가 지금, 아, 에드래. 마로가 조리하는 것보다 그냥 체리티 조리 전담시키죠, 이제? 이러면 되잖아. 체리티 조리 전담시키면 되겠다, 이제. 다 해서 통신기까지 하고 무역통신기까지 만드는 걸 잊었음. 오, 많은 선반 미리미리 만들어 놓고 이제 통신기가 있으니까 어디서 뭘 파는지 알 수 있어요. 모드의 힘이긴 하지만 뭐 아무튼 알 수 있는 건 좋은 거죠. 그러면은 이 근처에서 뭘 파는지 좀 볼까요? 아, 얘는 적대구나. 판매 물품 확인 하면은 뭘 파는지 알 수 있어. 메이의 문제, 도슨. 메이가 근처 호출됩니다. 근데 얘는 도슨인데? 레비인데 옵니다. 쫓아오는 위협이 있지만 안 말한대요. 그냥 오라고 하죠? 아, 받아 그냥. 도슨. 혹시 모르니까 집안구역으로 해놓을게요. 갑자기 하루 이틀 있다가 갑자기 적 올 수도 있어. 도슨이라고 하는 애고요. 일단 13살이에요. 오, 격투건설 잘하네요. 은둔자네 대신에. 에이, 은둔자는 좀 그런데. 지금 은둔자는 괜찮은데 애들 좀만 늘어나면 이거 마이너스 붙는다. 애매하다. 체리티도 격투, 이거 단검 한번 착용시켜주자. 유란이랑 미호 진짜 죄다 모으고 있어요. 일부러 모으는 건 아닌데 아무튼 모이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흑사병? 오늘 흑사병까지 걸렸어? 이 진짜. 기계 가공됐고 총기 제작. 일단 어차피 지금은 또 애들이 아프니까 안 나가는 게 낫고. 체인? 이거 좋은 거잖아 이거. PH28 체인건. 이거 저번에 터지기 직전에 받았던 그 총이잖아. 이거 좋은, 진짜 좋은 총. 우리 애들 중에 총을 제일 잘 쏘는 게 리스거든요. 아니구나. 리스가 제일 잘 쏘는 거야. 아, 에드가 제일 잘 쏜다. 에드가 쓰고 그 다음에 이걸 도슨이가 이걸 끼도록 하자.
야, 좋은 총 줬네? 이걸 그냥 공짜로 줘? 너무너무 좋은걸? 값싸고 굉장히 좋았던 그 총이죠. 메이를 노리는 세력의 위치가 밝혀짐이고요. 정신조작기가 있어요. 오염선원의 세 마리의 식인 눈토끼와 정신조종장치라고 하네요. 아, 정신파동기야 이거? 아, 의식 저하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그거구나. 괴로운 정신파동이구나. 아이고. 아침 되면은 부수러 가야겠네요. 근데 애들 좀 아픈데. 아, 메카노이드 전초기지? 어디야? 와, 경보장치 있네요. 날씨 조절기에 블래스터 포탑의 밀리터, 스콜처, 지원 포탑? 아, 이거는 좀 그런데. 아, 어떡하냐. 이거 사거리가 얘가 46인데 46보다 넓은 긴 사거리는 없다고 봐도 되거든요. 저격소총도 거의 비슷하지 않나? 사거리가? 45잖아. 혹시 또 돌아다니다가 저 건들 수 있기 때문에 집안구역, 어차피 집안구역이었구나. 하고 집안에서 그 자급자족이 다니니까 망정이지. 그리고 우리 아무튼 저거 부수러 갑니다. 이게 냅두면은 점점 강해져가지고. 맞아, 박격포가 필요해요. 근데 박격포가 없어. 에드 바로 도슨 이렇게 갑시다. 3명 가요. 체리티랑 Lrys는 집안 지키죠. 가장 끔찍한 이야기. 갑자기 상단이 이쪽으로 가는 거임. 하지만 어림도 없죠. 아, 여기 아래에 가서 그거 있는지 봤어야 됐는데 어림도 없네. 다 잡았고 이거 부수죠. 매복은 없으니까 바로 부수면 되고, 여기서 그 정화포신 치즈바에서 팔아. 근데 900원이야. 더 돈 없어. 다 붙었고요. 일단 상단 재구성해서 옵시다. 플라네타리움. 아, 나 플라네타리움도 필요하구나. 큰일 났네. 지금 보니까 플라네타리움이 필요해, 나.
애들 연구 플라네타리움으로 바꿀게요. 안 그러면은 저 도슨이가 계속 미칠 거란 말이야. 아, 플라네타리움 생각을 안 했네. 애들, 아, 이쪽에서 보고. 플라네타리움. 큰일 날 뻔. 그럼 우리 연구대를 좀 더 놓죠? 그래서 돈 벌어서 박격포 해야 되는데 강화포신이 900원이 됐잖아. 뭐 정가가 900원이. 죽음을 초래하는 스라소니 7마리 야생 스라소니에게 쫓기고 있는 상인에게 3시간 뒤에 옵니다. 돈 필요하니까 이거나 받을까? 7마리만 그냥 여기에 쓸리니까. 오라고 해요. 아, 여기 오네요. 똥포드로 책 한 권이랑 돈. 아, 맞아. 플라네타리움 저거 포획하려고 한 거, 그거 만들려면은 전기는 괜찮아 보이는데 강철이 좀 모자르겠는데. 큰일이네. 위쪽, 아래쪽 말고 위쪽으로 강철 캘 수 있는 데가 있나? 아, 여기 있다. 해굴할 줄 아는 게 도슨이랑 마로. 도슨 마로 제한 없으면 해줄게요. 애들 볼일 뭐 없으면 여기까지는 안 내려갈 거예요. 웬만하면은. 플라네타리움 됐고, 기본에서 박격포 연구 다 계속하고, 금이라도 갖다 팔아서 박격포 그 포신 사야겠다. 어쩔 수 없지. 일단 지금 사러 가죠. 어차피 박격포 연구는 안 되긴 했는데 어차피 필요하니까. 에드가 말 잘하니까 에드가 혼자 갔다 오고요. 돈도 대가져가고. 어서 오세요. 거래해서 필요 없는 거 팔고, 일단 내가 사러 온 거는 어디 있어? 일단 강화포신 하나. 야, 비싸다. 하얀이랑 베르산드라를 파네요. 일단 돈이 없으니까 둘 다 못하긴 하는데, 미호를 일단 약이랑 사고 집으로 와. 강화포신 사면은 이제 이것들을 물리칠 수 있어요. 들어왔고, 애들 그래서 연구를 쭉쭉 해줘야 되는 거죠. 아, 맞아. 아, 연료정제도 해야 돼. 연료정제 해야지 이제 그 박격포탄을 만들 화학연료를 만드니까 연구 쭉쭉 해주고. 쿠페리와 정신억제기. 쿠페리 미호네요. 정신억제기와 랩이 4명이 지키고 있는 게 있대요. 광업관리자. 좋은데? 정신억제기거든요? 이거 아까 제가 말했던 그 정신력, 의식 최대치를 낮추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얘 봤죠? 이게 애들 루페리 받자. 루페리 어디로 와? 아, 위에서 오네. 집안구역으로 일단 두고. 루페리가 왔어요. 약물광 괜찮아. 약물광은 그거니까. 그 태양화차 마시면 해결되고, 신경과민 괜찮고, 빠른 학습과 채굴에 사교 있고, 의학도 있고, 의학에 빠른 학습 정제해주고, 의학에 빠른 학습가 있으니까 얘는 의학을 켜줘도 될 거예요. 의학 켜고, 조리는 빼고, 조리는 체리티가 다 하라고 하고, 채굴, 도순이 채굴 빼고 이러면 되겠다. 불안 드라고니아 민초? 일부러 모두 몰라는 건 아닌데 하나씩 다 모이고 있어요. 장비 그리고 이제 저거 포격할 겁니다. 우리 애들 전부 집안구역 잘 돼 있고, 우리 총 제일 잘 쏘는 게 애드니까 애드가 이거. 황실곡물 징수입니다. 아, 마침 나왔는데 또 이상한 데서 나오네. 우리는 이거야 그 함정이 잘 있으니까 문제 없습니다. 하나 부서졌다. 됐어. 야, 잘 쐈다. 이제 이거 날씨 조절기만 부수면 되죠? 조작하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저거 부수러 가면 되겠다. 지금 보니까 여기 함선 파편이 언제 떨어졌었어? 임무 완료. 막대한 건축물 이거예요. 이거 없어요. 쓰레기 같은 거. 쓰레기는 제거해야 해.
얘들 이제 다 제한 없음 해주면 되고, 근접 친구들 와서 이거 부수렴. 딱 투닥 투닥. 얘는 빰. 됐어. 다 가져오면 되죠 이제. 노리쇠 장치 됐고, 가스압 장치하고, 아, 자동 포탄 먼저 해요. 킬존에서 쓸 거기 때문에. 그리고 요것도 부숴야 돼요. 이 정신 억제기. 여기에 랩이 4마리가 있다고 하니까 조심해서 가야겠죠? 일단 애들 의식이, 네, 봐봐. 아, 남성이구나. 이거 남성 억제구나. 의식이 50밖에 안 나. 마로. 아, 얘는 정신 무감각이라 가지고 지금 이거 안 통해서 의식이 하고, 애드만 의식이 떨어져 있네. 그러면은? 그러면 나중에 가도 되는 거 아닌가? 이게 그 무드가 떨어지는 거였으면 애들 미치고 그 점점 강력해지기 때문에 얼른 가야 되는데, 이거는 의식이 떨어지게 그냥 50% 떨어지는데 분명 안 좋은 건 맞아요. 근데 위험한 건 아니야. 오랫동안 냅둬도 떼셔서 의식이 점점 잃어서 뭐 의식 불명이 된다던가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좀 애들이 느려질 뿐 괜찮다. 이 연구가 쭉 필요할 때는 정말 할 게 없어서 좀 지루하긴 하네요. 뭐다? 연구대를 늘리면은 연구가 빨라진다. 에이, 생태조약 함선. 지루하다고 말하니까 바로 뭔가를 주네요. 랜서, 세세, 스콜차 하나? 야, 간기로 여기에 그거. 기본건설구역. 일단 우리 애들 집안구역으로 다시 옮겨주고, 포격으로 애들 잡아야겠죠? 포신 내구도 아까우니까 얘들 양념보다 그냥 함선을 부술게요. 어차피 함정 많아서 다 잡을 수 있어. 포신 내구도 아끼는 게 맞아. 그리고 애들은 뭐 다 죽었죠.
그리고 저것들은 제 겁니다. 강철과 부품 이런 거 나오니까. 그렇게 철덩어리도 생각보다 뭐 많이 떨어져 있네. 하지만 금방 끝나버렸어요. 원래 평화롭게 살고 싶은 게 맞긴 한데 연구 잘하고 그러면 되지. 뭐 독성 폐기물 처리하는 장소도 좀 만들어주고 해야 되는데 이번에 킬존 어떻게 만들지? 킬존을 여기를 자르고 이쪽으로 이렇게 만들죠? 평균 자재하고 여기도 좀 깎아갖고 이렇게 만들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미리 미리 좀 할까? 어차피 지금 할 일 없거든요. 너무나도 평화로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할 정도로 평화로운데 뭐 평화로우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 발언 평화롭다라고 하자마자 뭔가 이제 일어나는 거야? 뭐 그건 그래. 항상 뭔 일이 그때 뭔 일이 일어나긴 해.